내 백성이라고 일컬어지는 이스라엘이 그냥 한 번 구원받고 자유를 얻어서 예배드리고 하나님 섬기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들이 신앙 공동체가 되어서 새로운 나라를 이루고 결국 이 땅에는 모든 백성들, 온 나라 사람들이 복을 받게 하는 제사장 나라가 되게 하는데 우리 하나님의 관심이 있었던 것입니다. 그래서 저들에게 10번째 재앙을 준비하셨습니다. 10번째 재앙이 가져온 그 역사가 얼마나 크고 놀라웠는지 이 재앙이 있었던 때를 실제로 일반 우리 달력으로 보면 3월, 4월쯤 됐을 것 같아요. 지금 현재로 보면. 그런데 그 해의 시작, 즉 첫 달 정월이 되게 하겠다는, 역사를 새롭게 시작하는 그 달이 되게 하겠다고 이야기를 하십니다. 그래서 이 사건으로 말미암아 오늘 저들의 새로운 역사의 전환점을 삼으라고, 이 사건으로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이 죽음을 면하고 새 생명을 얻어서 새로운 약속의 땅을 향해서 이제는 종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 되고 딸이 되어서 하나님과 함께 오늘 행진하는 새 삶을 시작하게 했다고 하는 것입니다. 그렇다면 첫째로, 그렇다면 새로운 시작이 된 이 10번째 재앙은 어떤 재앙이었을까요? 여러분, 세상 만물을 창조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이, 거룩하신 하나님이 어디에? 그 백성이 고생하고 살고 있는 애굽 땅을 찾아가시겠다는 거예요. 방문하셔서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사람과 모든 가축의 첫 번째 태어난 것들을 뭐 하겠다고? 죽이겠다는 거예요. 여러분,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사람의 첫 번째 태생, 초태생, 그리고 짐승의 처음 난 것들을 죽이겠답니다. 왕 위에 있는 바로의 그 아들로부터 시작해서 맷돌을 갈고 있는 몸종, 하찮은 몸종의 아이까지 그렇게 하시겠다는 거예요. 빈부귀천, 지위 고하를 막론하고 누구도 예외일 수가 없다는 겁니다. 절망입니다. 그런데 은혜가 풍성하신 우리 하나님께서 죽지 않고 살 길을 열어놓으셨습니다. 새롭게 시작하는 달, 아까 그 달이 새롭게 시작하는 달이라는데 성경에 보니까 아빕월이라고도 하고 바벨론 사건 이후에는 니산월이라고도 불리워지는 그 달 10일 날, 그렇게 해요. 이제 새해가 시작되는 그 10일 날 순전하고 흠 없는 어린 양 새끼 한 마리를 뽑아요. 선택하는 거죠. 가족의 숫자만큼, 먹을 만큼. 만약에 가족이 너무 적으면 두 집이 합쳐서라도 그렇게 해서 그 양을 선택해서 14일까지 잘 보관하고 간수했다가 14일 날 저녁 해질녘에 그것을 잡으랍니다. 오늘 그것을 잡아서 그 피를 어디에? 문설주, 이 문 양쪽에 있는 문설주와 인방에다 바르랍니다. 그리고는 누구도 그 집 밖에, 피가 있는 그 집 밖을 나가면 책임지지 않겠다고 하십니다. 그 집 안에 앉아서 그 양을 불에 구워서 먹되 쓴 나물과 무교병, 즉 누룩을 넣지 않은, 이스트를 넣지 않은, 그 발효되지 않는 떡을 함께 먹으라고 이야기합니다. 그것을 먹되 허리에 띠를 띠고 신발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잡고 급하게 먹으랍니다. 왜? 언제든지 떠나라고 하면 떠날 준비를 하고 먹으라고 이야기합니다. 그러는 사이에 하나님께서는 그 밤에 애굽 땅에 있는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처음 난 것들을 다 뭐 하신다고요? 다 치고, 그것들만 치는 게 아니라 그곳에 있는 신이라 일컬어지는 모든 신들을 심판하시겠다고 이야기합니다. 이스라엘 백성이라고, 하나님의 선민인 이스라엘 백성이라고 그걸 다 믿었을까요? 아마 어떤 사람들 가운데 그랬을 거라고요. 야, 말도 안 돼. 어떻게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의 첫 것과 짐승의 첫 것을 골라서 그것만 죽이실 수 있겠어? 그런 거죠. 그런 일이 어떻게 가능이나 하겠어? 설사 그런 일이 있다고 하더라도, 아니 양을 잡아서 피 바른다고 안 죽이고 살겠어? 그렇게 안 믿은 사람도 있었을 거라고요. 그래서 이제는 종이 아니라 노예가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 되어 딸이 되어서 하나님과 함께 이 여정을 다시 시작하는 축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그러나 혼자 그 경험으로 끝내지 말고 다음 세대, 이걸 기념해서 우리 다음 세대가, 우리 자식이, 우리 자식의 자식이, 또 자식의 자식의 자식들까지 오늘 그들의 경험이 되게 하고 그들의 유월절을 경험하게 하는 일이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